아, 고생이 많다, 진짜.
야, 새벽에 나와서 지금
그니까.
집에 잠만 자러 오는데 오늘 네가 담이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일찍 와가지고 지금 원래 더 있었어야 되는데 일찍 나와야 돼. 미술뿐만 아니라 이제 그림 미술뿐만 아니라 다른 영역도 우리가 할 수 없는 다른 영역이 있을 수도 있잖아.
그치, 그치, 그치.
어. 그렇게 사람들 모여서 뭔가
응,
꼭 뭐랄까 누구 어디 취직을 해야 되는 게 아니라
응, 그치. 응, 응,
자립해서 혼자서도 어떠한 이런 예술 계통이든 아니면 그 외 다른 계통이든 사업을 이나 일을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일을 할 수 있다는 거를 좀 지금부터 준비하면 좋을 것 같아.
응, 응. 그치, 그치. 너무 아이디어가 좋은 게 우리가 지금 원래 내년에 이제 달력을 좀 한번 해보려고 했- 어, 기획했었는데 너무 오픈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준비나 이런 게 안 돼 있어서 일도 있고 우리 발달 장애인들 중에 특히 그림에 좀 특출난 아이들이 있잖아.
음. 너무 늦, 음, 음, 음,
분도 계실 거고 그분들을 공모해서 어, 우리는 달력을 제작해서 필요한 사람들한테 어, 판매를 하고 또 작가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우리도 우리도 이제 홍보를 할 수 있는 기회니까 서로 윈윈이라고 생각해.
음, 음, 음.
근데 나 너무 좀 약간 설레요. 그래서 사실 이제 이렇게 한 번으로 끝내는 게 아니라 매년 되게 잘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야. 내가 어쨌- 어쨌든 디자인 전공을 했으니까 편집하는 거 약간 날 것이어도 되니까 이제 편집 잘하고 너는 이제 잘 만들어주고 하면은 너무 좀 뜻깊은 일이 될 것 같고 이게 좋은 취지고 이런 일을 좀 많이 만들고 싶어. 그래서 우리도 그 아이들에게 진짜 네 말대로 그 아이들도 하나의 그 그림의 재능이 수익을 창출할 수 있고 뭔가 일자리를 할 수 있는 좀 좋은 프로젝트가 될 것 같아. 너무 너무 좋아.
나, 나중에 갤러리 하나 좀 넓은 데 빌려가지고 그 꼬마 작가들이나 이런 자폐 아들의 작가들이 모여서 이렇게 한 군데다가 그림 같은 거 전시해도 진짜 의미 있겠다.
생각만으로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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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미 많아. 있을걸? 어, 그치, 그치. 근데 이미 아마 있을 거야. 커뮤니티가 나 보기도 했고 그런 작가 활동하시는 분들 있으니까 우리가 좀 그런 인연들과 좀 닿는다면 우리가 또 사실 유튜브로 다시 이제 새롭게 하려는 의도가 그런 쪽으로 뭔가 으쌰으쌰 해서 어, 기획적인 걸 하고 싶어.
음, 음. 좀 기획적인 걸로, 어, 생산적인.
굉장히 생산적이고 내가 할 수 있는 재능을 거기에 좀 쏟아붓고 싶은 게 크지.
음, 음.
그런 일을 하면 좀 살맛이 날 것 같아. 나도 내가 원하는 게 약간 그런 거고 내 전공이 그거고.
응.
일단 사실 시작은 널 응원으로 시작은 됐지만 우리가 되게 지금 이걸로 그냥 처음에는 되게 아무렇지 않게 생각을 했잖아. 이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필요로 할지 몰랐잖아. 사실 너무 감사한 일이기도 하고 또 이용해 주시는 분들이 다 너무 좋다고 말씀해 주시니까 그러니까 되게 일석이조가 아니라 삼조도 아니고 진짜 약간 말로 설명할 수가 없어. 근데 지금 일단 현실적으로 수량이 우리, 우리는 되게 소규모잖아. 지금 직원도 너가, 너랑 직원이 한 명 있고. 하, 좀 그게 좀 아쉬워. 음. 쳐내야 되는 양은 한계가 있고, 음, 사람은 두 명밖에 없으니까 시간적으로.
응.
그래서 사실 우리가 지금 저 액자도 되게 우리가 하고 싶었던 일 중에 하나잖아.
못해 바빠.
그니까 진짜 할 게 많은데,
어, 저 진짜 저거 한번 붙잡으면 한 두세 시간 그려야 되는데 그러면
그니까 저런 거를 우리가 진짜 하고 싶었는데 못 하잖아. 어쨌든
또
또 너무 많은 일거리를 줬어?
피곤해. 근데 조금만 더 잘, 지금 우리 이제 손님 진짜 많이 오거든.
음,
요즘에 진짜 일 계속 들어오거든. 좀 더 자리 잡으면은 우리 가게 앞에 하나 비어 있어 지금 딱.
음, 음,
이런, 이런 이런 프로젝트를 전담할 수 있는
음. 너 응원의 팀을 좀 막, <laughs> 뭐 투자 원하십니까?
너는 팀을. 음.
제가 투자해드릴까요?
네 돈이 내 돈 아니야? <laughs> 무슨 투자야? 이 다른 뭐 어머니들 아버님들 너무 좋다고 이렇게 해주시면 좋긴 한데 사실 나는 만족 못 하거든.
음.
더 수정하고 싶고 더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데 사실 뭐 사실 너르먼에도 이번에 다시 스프링으로 바꿔서 나왔잖아.
그럼. 음,
그 내용도 수정하고 싶었어 사실.
음. 시간이 없지.
어. 너르먼의 일 편에만 뒤에 보면은 그 책에 이제 들어가는 그런 에필로그가 있어.
그치, 그치.
근데 다른 책은 넣지도 못해.
어, 그림에 재능이 있고 특출난 아이들을 좀 작가로서 우리가 어, 잘 다듬어서 편집해서 달력도 만들어보고, 아까 뭐 전시 같은 것도 이런 기회가 있으면 어, 또 기회, 그런 기획 하시는 분들 또 이렇게 모이시지 않을까?
음.
그런 것도 해보고, 나는 그런 우리 아이들이 활동 영역을 좀 더 넓힐 수 있는 방향으로 계속 좀 어필을 할 수 있는 영상을 만들고 싶어.
음.
그게 좀 계기가 됐으면 좋겠어. 어떻게 하이파이브?
근데 우리 계획에 있어서 치명적인 결함이 하나 있어.
뭐?
내 몸뚱아리는 하나야.
어, 맞네.
한 두 개, 세 개 있었으면 좋겠는데.
어, 자기야, 나 그래서 아까 다짐한 게 뭔지 알아? 요즘 자기야 돈을 많이 벌고 우리 기사님도 쓰고 이모님도 쓰고 담이 돌봄. 야, why not? 그러자. 일단 벌어. 일단 열심히 해.
아, 피곤해.
마지막 짠. 짠.